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치령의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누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뭐 이 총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불만 있나? 나? 누가 나한테 난 배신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이 총 팔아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광물이 충분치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누가 또 화난 거지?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이 총 팔아버릴까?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적 저그 무리와 조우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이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이 자치령이다.
나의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나한테 불만 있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
나한테 불만 있나? 나? 확실해?
이 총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누가 또 화난 거지? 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제한된 인원만 희생해라.
이 총 바라버릴까?
난 배신자가 아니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대지 파괴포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염된 강타 사용 가능.
이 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 총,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 총 바라버릴까?
나? 나한테 불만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나한테 불만 있나? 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정한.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저변을 틀어라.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누가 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알아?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 총 바라버릴까?
나한테 불만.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느낌이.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 늦기 전에 저 공허의 파편을 파괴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진정하라고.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불보듯 뻔하죠. 조금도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수 없습니다.
해야지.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훈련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알아서 하라고.
뭐 시키면 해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전진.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바라버릴.
누가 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준비 완료.
느낌이 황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안 좋아.
폐하가 뒤에 계시. 알아서 하라고. 나? 사방에 적이다.
확실해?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상급기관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말씀하세요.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피할 수 없다면 황제 폐하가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령 내리시.
이제 배쇄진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황제 폐하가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한 걸음 더 가까워져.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피할 수
우리 병력 공격당하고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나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오늘 명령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황제 뒤에 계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마치 화력을 집중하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중 명령 대기 중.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네. 상태 좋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깃발을 휘날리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메시지를 쳐야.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끝났다. 민중이 지지하는 교전을 준비하라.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함께 싸운다. 깃발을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계속하자고. 뭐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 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이 기세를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기관이다. 이제 메시지를 쳐야. 전력을 얌전히 있으라고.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전투에서 승리했을 뿐 전쟁은 아직이다.
끝이 머지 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훌륭합니다. 목표로부터 어떤 활동 신호도 감지되지 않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보너스 목표가 완료됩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확인 완료. 목표가 쓰러졌습니다.
이것
동맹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상 지휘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필요한 자민을 잘 활용하면 이렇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